네, 안녕하세요. 증권맨입니다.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영팔 퍼센트 상승 마감, 코스닥은 영 점 일칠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양시장 다 장중에는 어느 정도 조정을 보이는 모습이 좀 있었는데 밑꼬리를 잘 달아주는 모습이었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금 이천이백 포인트의 저항을 두고 생각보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조정이 깊게 나오지 않고 잘 버텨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혹시라도 버텨내고 뚫어주면 어, 정말 강한 모습이 되겠고, 그 다음 저항은 이천이백오십 포인트 정도가 되겠죠. 근데 너무 급하게 올라가는 거는 좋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은 생각보다 지금 코스피에 비해서 지금 힘이 없고 전고점까지 좀 이런 식으로 다이렉트로 좀 가졌으면 했는데 이틀째 지금 조정을 보이고 있고요. 어찌됐건 만약에 코스피가 이런 식으로 계속 가게 되면 키 맞추기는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느 순간 코스피가 또 쉴 때 수급이 코스닥으로 몰리면서, 어, 한번 또 끌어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물론 전제는, 어, 시장이 계속해서, 어, 뭐 상승세를 이어간다라는 전제가 되겠죠. 어, 그때 다시 한번 아이티 반도체 쪽으로, 음, 수급이 들어오면서 코스, 코스닥 시장을 끌어올려줄지, 어, 그동안 쉬었던 어쨌든 어, 어, 코스닥 시장을 강력하게 끌어올리려면 뭐 덩어리가 있는 종목들, 그리고 시총 뭐 상위주 위주 쪽으로 돈이 좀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셀트리온 헬스케어라든지 지금 뭐 에이치엘비, 어, 뭐 신라젠, 뭐 헬릭스미스, 뭐 이런 좀 바이오 쪽으로도 지금, 어, 최근에 뭐 에이치엘비, 신라젠, 헬릭스미스 이렇게 좀 덩어리 큰, 어, 바이오주들이 그렇게 좀 강한 모습이 없잖아요. 어, 요 상태에서 버티고 있다가 또 한번 시장으로 돈이 몰릴 때, 어, 만약에 뭐 수급이 좀 들어오게 되면 또 폭발적으로 한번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관종에 넣어놓고 주시는 해야 됩니다. 특히 에이치엘비는 뭐 지금 십만 원에서 계속 이러고 있죠. 이러다가 시장이 한번, 어, 급등, 코스, 코스피가 좀 쉬면서 코스닥으로 한번 돈이 몰릴 때, 어, 급등이 한번 나올 때 이렇게 한번 뽑아줄 수 있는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있다라고 봅니다. 어, 물론 그때 가서 아이티 반도체 쪽으로 얼마만, 그러니까 아이티 반도체와 지금 이렇게 제약바이오를 놓고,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 개별적으로 오르는 제약바이오 종목들은 사실 뭐 그렇게 시총이 큰 종목들이 아니라서 지수에 아주 지대한 영향을 미치진 않거, 않거든요. 이렇게 나, 이렇게 나눠놓고 어쨌든 지수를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요쪽이랑 요쪽 요렇게 두 섹터가 필요하기 때문에 돈이 어, 어디로 한번 가는지 지켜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아까 다시 말씀드린 것처럼 전제는 시장이 간다라는 전제입니다.
그렇게 되고요. 오늘 뭐 특별할 거 뉴스가, 어, 이제 트럼프 탄핵안을 지금 표결을 하고 있죠. 어, 가결될 것이 이제 유력, 유력하게 이제 보이기, 보인다고 해요. 음. 근데, 어, 천구백구십팔 년에 클린턴 때, 클린턴 때, 어, 도 뭐 하원에선 통과가 됐는데 상원에서 부결되면서 일단락이 됐죠. 지금 뭐 트럼프 탄핵안도 하원에서는 통과될 걸로 보이는데 뭐 결국에는 또 상원에서 부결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는 입장이 대다수라고 보여지고, 뭐 탄핵 절차가 아직까지 시장에 아주 큰 영향을 줄 가능성은 높지 않다, 아, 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오늘 미국 증시 마감하고 나서 마이크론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어, 괜찮게 나와서 지금 시간에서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증시도 오늘 반도체 업종이 좋을 것으로 봤으나, 어, 오늘은, 어, 조정세를 대체적으로 띄었죠. 음, 그러니까 뭐 갭, 그 기대감으로 갭을 거의 대부분 보통 띄었다가, 어, 생각이랑 우리 시장 참여자리, 참여자들의 생각이랑은 다르게 좀 조정세 마감을 했다. 그리고 지금 중국 경제가 굉장히 우리 어찌됐건 한국이라는 나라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미국과 중국 두 나라이기 때문에 미국은 뭐 지금 잘 나가고 있고 중국이 뭐 조금 조금씩 이제 위기론도 나오고 그렇잖아요. 어, 근데 다행히 아이엠에프에서 내년 중국의 성장 전망을 육 퍼센트로, 어, 깜짝 뭐 상향했다고 해요. 음. 어, 그런 다음에 미국에서 지금 방위비를 뭐 오십억 달러 내라 이렇게 뭐 말도 안 되는 뭐 발언을 했다가 다섯 배가 상향된 건데, 아, 이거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한 발 발뺌하는 모습, 어, 뭐 이렇게 기자들 불러다가 기자회견을 했다고 합니다. 뭐 아주 중요한 뉴스는 아닌 것 같고, 사실 우리가 지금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이 부분이거든요. 십칠 일까지 최근에 증시가 급반등을 시작하고 코스피로 봤을 때 요, 요 십칠 일이니까 요, 요 고점까지 요 기간 동안 외국인에서 순매수가 일조 이천사백억 정도가 약, 어, 들어왔는데, 이 중에서 일조 천이백억이, 어, 삼성전자랑 하이닉스에 몰빵을 때렸다. 음. 그러니까 사실 지금, 어, 특히나 코스피가, 어, 바닥권에서, 음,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시장이 뭐 일단은 숫자적으로는 많이 올랐다 보니까 뭐 눈 깜짝할 사이에 지금 이천이백 포인트에 와 있거든요. 뭔가 지금 시장 참여자들이 굉장히 약간은 흥분할 수도 있, 있고 그렇죠. 근데 실상은 삼성전자랑 하이닉스를 보유하고 있던 사람이 아니라면 뭐 전혀 뭐, 어, 관계가 없을 수도 있다고 할 수 있을 만큼의, 음, 어, 그러니까 소외감을 느낄 수가 있다, 있는 시장이라는 거죠. 어, 내 거는 뭐 별로 재미가 없는데 시장은 막 난리를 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면 되죠. 그랬던 이유가 뭐 외국인의 자금이 뭐 거의 삼정과 하이닉스로 몰빵이 된 상태다. 그래서 뭐 제가 뭐 리딩반에서도 멘트를, 코멘트를 아직은 너무 뭐 가-, 뭐 이제 시장 좋아질 것 같으니까 갑자기 뭐 돈 싸들고 올려고 하는 또 투자자들도 많이 있을 수 있잖아요. 거기다가 또 부동산 시장이 좀, 부동산 시장이 좀, 어, 침체기에 들어갈 것으로 보여지면서 정부에서 굉장히 강력하게 대책을 내놨고, 그러면서 뭐 내년에는 주식시장으로 음, 뭐 그 돈도 몰릴 수 있지 않겠느냐, 뭐 이러저런 아무튼 장밋빛 희망이 지금 굉장히 주식시장에 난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너무 미리서, 어, 무리한, 어, 그러니까 시장이 좋을 것을 예측해서 무리하게, 어, 뭐 빚내서 주식 투자를 한다거나, 어, 그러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 어, 뭐 특징주는 오늘 뭐 별게 없어서 요거 차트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리딩반은 한국화장품이라는 종목을 어저께, 어저께 맞나요? 음, 아, 어제 종가 베팅 비슷하게 해서, 어, 왜 이렇게 <laughs> 비슷하게라는 말씀을 드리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종가 베팅이라고 하면은 뭐 종가에 사는 거를 종가 베팅이라고 좀 인식하고 계신 분들이 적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뭐 종가 베팅이라는 것은 종가에 딱 사는 게 종가 베팅이 아니고요. 종가에, 어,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아홉 시에 장이 딱 시작이 돼서 한 열 시, 뭐, 마-, 길면 한 열한 시까지 이 돈들이 피크를, 보통 대부분의 종목들이 피크를 찍고, 뭐 한 열한 시부터 점심시간, 한 두 시 혹은 두 시 반까지 해가지고 주가가, 어, 피크를 찍은 주가들이 조정세에 들어가죠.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에 들어가는 시간이죠. 그래서 보통 이제 제가 생각하는 종가 베팅은 두 시 반부터서, 어, 종가까지 해서 바닥을 다지고 종가까지 해서, 어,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을 서서히 모아간다거나, 어, 종가가 되기 전에 사는 거를 저는 종가 베팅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이미 종가가 만들어졌을 때 이런 식으로 미리 어느 정도 선침해가 이루어져서 이렇게 바닥을 고점을 찍고 바닥을 찍고 돌리죠. 미리 좀 선침해가 이루어져, 이루어져서 수익권인 상태로, 어, 홀딩을 하면 다음날 대응하기가 굉장히 편하죠. 갭이 뜨면 당연히, 어, 익절하고 나오는 거고, 생각, 신하, 내 생각이랑 다르게 오늘 한국화장품처럼 이런 식으로 좀 눌려도 버텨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얘를 딱 만약에 어제 종가에 샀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밀릴 때 손실권으로 내가 계속 보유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아주, 어, 스트레스가 심할 수도 있고 이런 데서 손절이 나갈 수도 있는 거죠. 이게 종가, 제가 생각하는 종가 베팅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제 한국화장품을 종가 베팅을 했고요. 오늘 급등이 나올 때 이건 뭐, 어, 철저하게 재료를 미리, 어, 좀 파악을 해서 이 재료로 한번, 어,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시나리오를 가지고 들어간 종가 베팅이었고, 오늘 뭐 장중에 시진핑 주석이랑 뭐 이렇게 회담을 한다, 이십삼 일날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잠깐, 어, 기술적 반등이 나왔던 것 같고, 반등이 나올 때 요 구간에서, 어, 익절을 챙기고 일단 나왔고요. 아, 오늘 뉴스는 사실 뭐 반짝 반등이었던 것 같고, 이제 시진핑 주석이랑 뭐 회담을 하고, 어, 뭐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이 실질적으로, 어, 우리, 어, 뭐 시장 참여자들이 뭐 느낄 수 있는 만한 수준으로, 어, 예, 이야기가 되어진다라고 했을 때, 그때는 한 번 더, 음, 시세를 줄 수도 있는 업종이 특히나 또 화장품 업종, 그 다음에 게임 업종이지 않나 싶고요. 예, 한번 지켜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제가 오늘 개인 매매했던 거는, 어, 저도 한국화장품을, 어, 뭐 거의 비슷하게 매매를 했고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저도 매도하라, 그 쪽지, 매도 쌓인 쪽지도 써야 되라 참 바빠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절반 저도 날리고 쪽지 쓰고 있는데 슈팅이 한 번 더 나온 거예요, 여기서. 근데 야, 쪽지 다 쓰고 보내고 나니까 얘가 쭉 뽑아놓고 밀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좀 아쉬운 매매였던 것 같긴 합니다. 쪽지 안 쓰고 있었으면 요 정도에서도 매도가 나갔을 거는 같은데, 음, 뭐 저도 이런 식으로 같이 매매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오늘 시장 주도주는 단연 서원이었죠. 음, 서원을 저도 요때 매매를 못한 게 좀 많이 아쉽긴 해요. 어, 정, 정말 거의 정석으로 일 파, 이 파, 삼 파 나오고 조정세. 음, 뭐 거의 정석의 모습이에요. 오전장 상승 흐름의 거의 정석입니다. 삼 파까지 다 나오고, 뭐 진짜 강한, 더 강한 애들은 삼 파 나오고 쌍봉 만들고 이렇게 좀 죽는 모습이 많죠. 그런 다음에 오후장에 슈팅 한번 또 이렇게 나오고요. 뭐 거의 오늘 정석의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 제가 오전에 이래저래 좀, 어, 저도 막 하루 종일 모니터만 보고 있는 게 아니라서 업무도 좀 볼 때도 있고 그래서, 어, 오전에 서원을 좀 매매를 좀 많이 어, 매매를 못했고요. 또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저만의 개인적인 성향이고 매매 습관일 수도 있는데, 뭔가 좀 낯설다라고 느껴지는 종목을 쉽사리 제가, 어, 매매를 좀 안 하는 경향이 있어요. 좀 오래, 어, 좀 낯선 종목들은 최대한 좀 지켜보면서 매매를 하는 경향이 좀 있죠. 어, 근데 서원도 되게 좀 저한테는 낯선 종목이었어서, 물론 이낙연 테마주 대장이긴 하지만, 음, 손, 그러니까 낯선 종목들은 약간 좀 손이 좀 안 간다고 해야 될까요? 음, 그런 게 있어요. 내가 잘 아는 종목들에서 손이 좀 잘 나가죠. 암튼 눌림 구간에서 요렇게 요렇게 분할 매수해서 반등 때, 어, 요렇게 익절하고 나왔고, 제가 첫 이천칠백십 원에 물량을 걸어놨는데, 와, 이게 이천칠백십 원에 찍었는데 제 물량은 체결이 안 됐더라고요. 그리고 아, 여기서도 막 주저주저 하다가 주저주저, 주저주저 하는 사이에 이렇게 폭등이 나와버렸어요. 그거는 조금 아쉬웠던 매매였고요. 그 다음에 오늘 또 뭐가 제가 매매가 있었냐면, 어, 지금 안철수 씨가 먼저 총선 전에 지금 뭐 정계 복귀를 하냐, 총선 아, 아싸리 지나고 대선 전에 복귀를 하냐를 두고 약간 뭐 저울질을 하고 있는 걸로 보여요. 그래서 기대감이 살아있죠. 확실히 기대감이 살아있기 때문에 뭐 이러다가 복귀 의사라도 밝히면 아마 급등 한 번 정도는 또 나올 수 있잖아요. 음. 그런 생각에서 저도 써니전자를 어제 한번 급등이 나오고 윗꼬리를 달았는데, 윗꼬리 달린 양봉 나오고 나서, 나와서 다음날 이렇게 음봉으로 죽으면 볼 필요가 없는데, 시세가 죽지 않고 자꾸 이런 식으로 버티잖아요. 그러면 어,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버티는 모습을 보면서 오전에 이렇게 이제 추세 타고 갈 때 사서 짧게 한번 먹고 나왔고요. 이렇게 계속 추세 타고 가다가 이렇게 뽑아줄 줄 알았는데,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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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량을 모아갔죠. 조정심하다. 그리고 나서 오늘 오후장에 슈팅이 나와서 이렇게 매도를 하고 나왔습니다. 사실은 뭐 오후장에 슈팅이 나올 줄은 몰랐고 내일까지 끌고 가려고 했는데 오후장에 슈팅이 나와서 정리를 해버렸던 매매고요. 그 다음에 어, 뭐가 에스텍파마, 아 그렇죠. 에스텍파마도 오늘 괜찮았죠. 어제 제가 에스텍파마를 약수익 정도 내고 나오고 나서 그냥 어, 종가 베팅 형식으로 내일까지 흐름이 괜찮을 것 같으니까 끌고 가려고 했다. 근데 오후장에 반등이 생각보다 크게 나오는 바람에, 그러니까 여기서요, 요렇게 요렇게 사서 여기서 익절하고 손절하고 그랬거든요. 음, 근데 이거를 사실은 제가 종가 베팅까지 해서 끌고 갈 생각이었어요. 근데 만약에 끌고 갔다면, 그러니까 얘가 반등이 이만큼 안 나왔다면 요런 식으로 흘러갔으면 종가에서 물량을 좀 더 샀을 것 같고 오늘 큰 수익을 좀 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
그렇게 해서 오늘 이제 슈팅이 나올 때 잠깐 들어가서, 어, 조금 그냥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지금 오늘 비보존 관련주가 에스텍파마가 대장이었는데 에스맥이 확실히 이제 비보존 관련주로 엮여서 오른 건지 아닌지는 제가 좀 뉴스를 좀 찾아봤는데 명확하게 나온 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끼워놨는데 혹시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로, 댓글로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에스맥이 이제 오늘 오른 진짜 이유를 아시는 분들 계시면요. 네, 뭐 루미마이크로, 텔콘 알에프 제약도 있고 이런데요. 에스텍파마랑 에스맥 정도만 보면 될 것 같고, 이제는 조금씩 이제 매매를 조심해야 될 때가 옵니다. 이제 지금 임상 삼 상 발표가, 아, 발표가 아니라 이제 데이터를 받는 게 이십이일 날 받는다고 했고, 뭐 한 삼, 사일, 길면 한 오 일 걸린다고 했으니까 다음 주 중으로 아마 임상 삼 상 데이터 결과 값이 나오겠죠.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리고 혹시 뭐 좋은 결과가 나왔다고 해도 그 전에 폭등했다가 재료 소멸로 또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결과가 안 좋게 혹시라도 나오면 그때는 정말로 좀 안 좋게 주가가 흘러갈 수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어, 매매를 좀 마무리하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개인적으로는요. 아, 아무튼 저는 오늘 요렇게 매매를 좀 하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 오늘 아무튼 이낙연 관련주 서원 범양건영. 아, 범양건영이 어제 상한가 들어갈 때 제가 얘를 그렇게 신경을 많이는 못 썼어요. 거래대금이 얼마 안 돼서. 근데 오늘 보니까 이낙연 관련주라고 하더라고요. 오늘 뭐 구백십억 정도 실렸고, 아, 아직 뭐 대장이 아예 지금 바뀌었다라고 보기는 좀 그래요. 어, 그래도 아직 서원이가 거래도 더 많이 실리는 편이고, 범양건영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뭐 낯선 종목, 뭔가 좀 낯설다고 <laughs> 느껴지는 종목은 손이 잘 안 가기도 하고, 어, 이 종목에 대한 움직임에 확실히 좀, 어, 확신이 들, 들기 전까지는 좀 매매를 꺼리는 경향이 있는데, 범양건영도 조금, 아, 종목 자체가, 음, 알고 있는 종목이긴 했는데요. 이제 어제 거래가 어제 터진 게 아니라 오늘 터졌잖아요. 어, 그러니까 어제 상한가를 뽑을 때 천 몇백억씩 실으면서 거래 먹을 거 다 먹으면서 이렇게 상한가가 들어갔다면 얘를 당연히 거래를 하겠죠. 근데 어제는 거래가 너무 적었고 급하게 말아준 경향이 있었기 때문에 거래, 거래가 쌓인 게 오늘 쌓인 거잖아요. 이렇게 올라갈 때 쌓은 게 아니라 고가권에서 거래가 쌓인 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어.
어, 차라리 서원 같은 경우는 이날 뽑아줄 때 천 몇백억 이상 실렸으니까 뭐 거래를 해볼 만한 거죠. 음. 그렇게 되고, 뭐 정세균 총리 관련주인 수산중공업 일단 이러고 있는데, 일단 뭐, 뭐 청문회를 언제 한다고 날짜는 아직 안 나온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요것도, 어, 아시는 분 계시면 좀 알려주시고요. 이제 앞으로 또 어떻게 흐름이 흘러갈지는 청문회 또 결과에 따라서, 내용적인 측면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 있겠죠. 음, 그러다가 진짜로 이렇게 이제 뭐 별 문제 없이 마무리되면서 재료가 또 이제 소멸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럼 일단은 청문회 날짜 잡히는 거 보면서 이 종목은 대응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아, 만약에 제가 뭐, 뭐 스윙으로 이렇게 조금 투자를 할 곳을 제가 찾는다라고 하면, 어, 저는 항공주를 좀, 음, 계속 보고 있거든요. 얘네가 움직일 때가 됐는데, 여기서 어찌됐건 간, 어, 일본과의 어떻게 보면은 뭐 불매운동이 이뤄지면서 가장 많은 피해를 본 이제 섹터가 항공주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여기서 이제 더 나빠지기보다는 뭐 언젠가는 관계가 회복이 될 거고, 뭐 시기의 문제긴 하지만 이십사 일 날 아베랑 뭐 또 회담을 하잖아요. 문 대통령이랑. 뭐 천천히 천천히 뭐 분위기는 좀 풀어지지 않을까 싶고, 그렇게 되면은 언젠가 또 이제 뭐 일본 노선도 다시 어 생겨날 수도 있는 부분이고, 또 관계가 또 회복이 되면 조금씩 어 뭐 이제 우리 국민들도 어 일본으로 여행 가는 게 조금씩 조금씩 그 숫자도 회복이 되겠죠. 음, 그런 의미에서 어, 아, 올해 내가 보고 싶다, 아, 가져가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뭐 항공주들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하지만 저는 뭐 스윙을 안 하기 때문에 일단 보고만 있습니다. 음, 한번 얘네가 튈 준비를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지금 대북 남북경협주들 중에 가장, 어, 눈에 지금 띄는 종목이 제가 봤을 땐 푸른기술이에요. 뭔가 좀 준비하고 있는 느낌도 들고, 종배도 제가 고려는 했어요. 고려는 했는데 일단은 좀 며칠 더 지켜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동진쎄미켐, 뭐 솔브레인, 뭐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오늘 그러니까 오전장에는 좀 좋은 모습을 보이는 듯 하다가, 어, 오후장 되면서 다 좀 밀렸거든요. 음, 어찌됐건 이제 뭐 아이티 반도체 종목들은 시장에 따라서 걔를 같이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좀 흐름을 보면서 <clears throat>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일단 오늘 아까 오늘 제가 언급드린 음, 어, 뭐 비보존 관련주, 정치 테마주 뭐 요 정도 빼고는 뭐 거의 대부분의 제 관중에 있는 종목들이 파란불을 켰던 것 같아요. 약간 뭐 이제 개별 종목이, 개별 종목인데 철진한 바이오주들 다 하락세를 띄었고, 삼성출판사는 <clears throat> 일단 십일선, 음, 더 하락하지 않고 십일선에서 지지는 받았는데, 얘가 이렇게 삼분봉상 백이십일선이 지금 이 하락 추세를 돌려내지를 못하잖아요. 어제 이제 뽑아놓고 이렇게 갔으면 얘가 이렇게 이제 돌았을 거거든요. 근데 뽑아놓고 또 죽어버렸기 때문에 아, 지금 어찌됐건 계속 이런 식으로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데, 이렇게 가다가 오늘은 아, 저는 괜찮은 모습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가다가 슬슬 이 각을 좀 평평하게 높여놓고 이렇게 이제 돌려놓은 다음에 한번 이렇게 칠 수도, 어, 있는 모양새를 기대해 봐야 되겠죠. 근데 이렇게 가다가 또 툭 하고 떨구면 아, 한 기준선 정도까지 또 가격 조정이 일어날 수도 있겠다 싶네요. 그 다음에 뭐 티움바이오도 저는 만 육천 뭐 요 정도 라인 깨기 전까지는 괜찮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요, 요 정도 라인에서 이렇게 가다가 한 번 정도 또 레벨업 할 수 있는, 음, 그 다음에 알테오젠은 이제 이렇게 되면 이렇게 이제 이렇게 가져야 되거든요. 여기서 만약 깨면 여기, 음, 쉽지 않은 흐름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심지제약도 그렇고, 어, 뭐 너무 많은 종목을 제가 다뤄드리기보다는 오늘 요 정도 다뤄드리고 좀 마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